안녕하세요, 짜자님들. 여섯 시 내다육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요 아이는 아주 풍성하지요. 러우 철화입니다. 러우 철화를 이렇게 아주 풍성하게 저는 키우고 있어요. 화분도 너무 예쁘죠? 이제 도엔도 화분에 이렇게 네, 심어 주었습니다. 어, 이 러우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철화가 아니더라도 그냥 이제 키우기도 하지만 어, 러우는 철화로 나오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서 보통 여러분들이 어, 구입을 하실 때 이렇게 러우가 철화로 되어 있는 아이들을 구매를 하시는 경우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 오늘 요 러우를 제가 이제 하엽 정리를 계속 해주면서 이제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본격적으로 이제 물을 좀 들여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선반 좀 안쪽에 있다가 서서히 이렇게 좀 창가 쪽에서 햇빛을 조금 볼 수 있는 곳에서 어, 조금 적응을 시켰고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조금 나가봐도 어, 화상을 조금 염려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서 이제 밖으로 한번 내보내려고 합니다. 이렇게 러우 같은 경우에는 뭐 대표적인 국민 다육이이면서 너무너무 물이 금세 들어요, 여러분. 그리고 어 뭐 물이 빠지는 시간도 뭐 빠른 시간 안에 빠지기는 하지만 묵은둥이일수록 물이 빠지는 뭐 시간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덜해지기 때문에 제가 데리고 올 때만 하더라도 요 러우 철화가 그렇게 묵은둥이는 아니어가지고 예쁠 때 사가지고 왔지만 또 이렇게 좀 물이 많이 빠져있는 상태죠. 다행히 여름 장마를 너무 무사히 잘 넘겨가지고 너무너무 다행이에요. 어, 줄기도 지금 굉장히 초록한 아이여서 성장을 너무 잘할 어, 그런 아이입니다. 어, 러우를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햇빛만 일조량만 좀 잘 어, 이렇게 받쳐주기만 하더라도 너무 빠르게 물이 드는 아이예요. 그래서 물드는 다육이를 키우고 싶다 하실 때는 저는 이제 러우 어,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고요. 대신에 이제 좀 이런 철화 종류들이 많기 때문에 입장 관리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 다육이입니다. 대신 하엽이 또 많이 지기 때문에 하엽 관리를 좀 부지런하게 어, 해줘야 되는 다육이에요. 어, 그렇지만 워낙 이 아이도 이제 생명력이 기본적으로 아주 좋은 아이여서 이 초보 다육맘들이 좀 키우기에 어, 나쁘지 않은 다육이인 것 같지만 일조량이 좀 부족하면 웃자람이 좀 있는 다육이이기 때문에 아, 우리 집이 좀 햇빛이 많이 부족하다 하실 경우에는 러우가 좀 웃자라는 경향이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어, 생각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느 정도 조금 환경이 받쳐준다면 러우는 너무 예쁘게 키울 수 있는 다육이어서 아마도 러우를 추천하시는 분들도 좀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철화 종류들을 좀 크게 성장을 시키려면 어, 약간 반그늘에서 키워주시면 이렇게 목대가, 어, 빨리 목질화가 되지 않으면 이렇게 성장하는 속도를 좀 빠르게 할 수가 있거든요. 어, 나는 근데 좀 천천히 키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햇빛을 좀 많이 보게 하시면 줄기가 금방 목질화가 되기 때문에 성장하는 속도를 조금 늦추면서 오히려 조금 밀도 있게, 어, 단단하게 야무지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러우는 빨리 물도 들고 예쁜, 음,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는, 어, 종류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실 때에도 아주 빽빽한 모습을 볼 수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어떤 게 중요하다? 네, 맞습니다. 통풍이 또 중요한 다육이에요. 이렇게, 어, 철화로 풍성하게 키우는 다육이들은 특히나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또 관리를 해주셔야 예쁜 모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통풍에 조금 더 신경을 좀 써주시고요. 러우는 어떻게 보면 깍지벌레가 좀 오기가 쉬운 다육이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렇게 목대가 성장하는 속도가 좀 빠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줄기가 조금, 어, 여리여리하고요. 잎장 자체가 굉장히 얇고 여리여리하잖아요. 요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이 굉장히 다, 그 깍지벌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더군다나 이렇게 잎장 사이사이로 흐물꽃들이 많고요. 네, <laughs> 그래서 희한하게 또 깍지벌레가 그런 걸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러우는, 어, 봄과 가을에 한 번씩 꼭 깍지벌레 약을 쳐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한, 처음에 이게 깍지벌레가 발견이 됐을 때 어느 정도 좀, 음, 잡힐 것 같다 할 때는 뭐 괜찮겠지만 너무 많이 깍지벌레가 번져 있을 경우에는 이게 뭐 기본적으로 약을 친다고 해서 이게 쉽게 사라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완전히 뿌리를 뽑아가지고 뿌리까지 완전하게 뭐 약을 뿌려주시면 더 좋지만 일반적인 천연, 어, 살충제로는 잘 잡히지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농약사에 가셔가지고 깍지벌레 약을, 어, 사셔서 요거를 이제 뿌려주시면 뿌리를 뽑지 않더라도 조금 빠르게 해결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깍지벌레가 생기고 나서 관리를 해주시는 것보다 그래도 미리 예방을 해주시는 게 가장 네, 뭐 좋은 방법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조금 신경을 쓸 수 있는 여건이 되신다면 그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다육이가 이렇게 많이 있는 분들은 농약까지 사가지고 뭐 희석해서 뿌려주면 괜찮겠지만 사실 다육이를 뭐 많이 키우지 않는 분들은 사실 농약까지 사게 되는 경우는 사실 없는 것 같아요. 대신에 그래도 천연 살충제 같은 거 좀 구비를 해 놓으셨다가 미리미리 한 번씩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냥 겉면에다가 뿌려주시는 것보다는 줄기와 뿌리 쪽에다가 뿌려주시는 게 훨씬 더 예방 효과가 뛰어나니까요. 이렇게 겉으로 뿌려주시는 것보다 밑에 쪽으로 중심적으로 뿌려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러우는 제가 깔끔하게 잎장 정리 이렇게 좀 하고요. 밖으로 본격적으로 나가서 예, 물들이기 시작하도록 할게요. 밑에 보면 이렇게 아직도 하엽이 많이 <laughs> 남아 있습니다. 깨끗하게 정리해서 네, 물들이러 네, 나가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볼 때 뭐 한 일, 이 주만 있더라도 지금은 초록하지만 금세 빨개지지 않을까 제가 영상에 담아서 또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러우는 또 물을 좋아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이 주에 한 번 정도는 어, 푸짐하게 물 많이 주시면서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 봄, 가을에 성장을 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음, 또 가을에는 물 많이 먹고 잘 성장합니다. 예쁘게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짜장님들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